공대장님이랑 리퍼님 포함해서 어쩐지 뭐라고 안 하는 거야. 그렇게 뒤지는데. 제가 길드팟한테 되게 당했던 적이 있는데, 제가 로아를 시작한 지 사 개월 됐을 때예요. 저는 방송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항상 다른 유저들 닉네임이랑 길드를 가려놔요. 지금 여기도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지금 이분들 다 자리 비움밖에 안 보이고 닉네임이랑 길드 안 보이잖아요. 이 상태로 제가 당시에 본캐 레벨 천오백이십인가 그래가지고 아브삼사 반숙 예민 엑스팟에 갔어요. 나는 근데 길드가 안 보이니까 길드인 줄 몰랐어요 그때. 그리고 삼관문을 출발을 했는데 거기에 리퍼 한 분이 있는데 계속 죽으시는 거야. 진짜 그냥 미사여구가 아니라 진짜 그냥 계속 죽는 거예요 그분이. <laughs> 물론 반숙팟이니까 처음엔 이해를 하려고 했거든요. 여러분 반숙이니까 실수할 수도 있지, 진짜 이렇게 생각하려고 했는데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진짜 너무 많이 죽는 거야. <laughs> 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리퍼를 혐오한다거나 일정 직업 혐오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냥 그때 계속 죽는 사람 직업이 리퍼였던 것 뿐이죠. 근데 되게 신기했던 게 그때 아무도 뭐라고 안 하는 거야. 물론 예민 엑스팟이긴 한데 리퍼님이 그렇게 많이 죽는데 <laughs> 사과도 한 번도 안 했거든요. 그냥 죽고 진짜 입국닷 이랬단 말이야. 근데 아무도 뭐라고 안 하는 거야. 그래서 저는 와 되게 분위기 좋다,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어요. 그땐 저도 아직 모코코 때니까 그런 사리분별이 안 됐어. 상관문 클리어하는데 한 시간 반이 걸렸어요. 제가 전투 워로드였는데 강투가 뜨는 거야. 내가 제가 딜을 잘 넣었다기보단 공대원들이 딜을 못 넣었던 거지. 근데 저는 그때까지도 화나진 않았어. 좀 오래 걸렸구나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 사관문은 좀 괜찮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이게 웬걸, 거기서도 계속 죽는 거야 리퍼님이. 근데 그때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하더라고요. 근데 그러다가 사관문을 진행하는데 노란색 큐브 점멸기 기믹에서 제가 한번 색깔을 헷갈렸어요. 그래서 리트가 났는데 공대장님이 바로 나한테 워로드님 이 파티는 초록색이에요 이러는 거야 채팅으로. 아니 물론 말투가 이런 말투는 아니었을 거야. 근데 채팅이니까 감정 전달이 안 돼가지고 그때 나한테는 그렇게 들리는 거야. 왜냐면 여태까지 리퍼님 계속 죽고 계속 사과도 안 하는데 내가 기믹 실수 한번 하니까 바로 뭐라는 것처럼 들리잖아 나한테만. 저 진짜 서운했는데 일단 그때 사과부터 했어요. 왜냐면 제가 리트 낸 건 맞으니까. 그렇게 사관문 삼십 분 정도 박았을 때 리퍼님이 튕겼어요. 그래서 강제로 쉬는 시간을 가졌어, 십 분 정도. 근데 아까 내가 삼관문에서 강투 떴던 게 생각나는 거야. 그래서 별 생각 없이 공대원들 스펙을 쉬는 시간 동안 확인했어요. 콧노래 부르면서.
이러면서 이제 상태 확인을 막 했는데, 근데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. 다섯 명이 같은 길드인 거야. 공대장님이랑 리퍼님 포함해서 어쩐지 뭐라고 안 하는 거야. 그렇게 뒤지는데. 아 죄송해요. 제가 말하다 보니까 또 빡쳐가지고. 진짜 리퍼님 계속 죽는데 분위기 좋은 척 하려고 계속 같은 길드원들끼리 귀여운 이모티콘 써가면서 물고 빨고 하고 있던 거야. 그걸 알게 되는 순간 엄청나게 분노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. 근데 중단은 안 했고 결국엔 사관문 한 시간 걸려서 깼어요. 리퍼님은 당연하게 삼, 사관문 다 노클이었고 끝까지 사과 한마디 없었어요. 예민 X인 건 알겠는데 나 도저히 이대로는 못 끝내겠는 거야. 그래서 끝나고 경매할 때 공대장님이랑 저랑 둘만 남은 타이밍이 있었어요. 그렇게 둘이 남았을 때 공대장님한테 이거 반숙팟이 아닌 것 같다, try팟 수준이었던 것 같다, 그렇게 말했거든요. 그랬더니 공대장님이 맞습니다. 그래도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이러는 거야. 아니 같은 길드니까 공대 수준을 알고 있었으면 당연히 try팟으로 팠어야지. 감사고 나발이고 <laughs> 나는 그런 거 모르겠고. 그래서 그렇게 말하니까 진정되는 게 아니라 더 화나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말했어요. 아니 아무리 예민 X팟이라지만 리퍼님 진짜 계속 죽는데 같은 길드라서 뭐라 안 하신 건가요? 이러니까 아니요 뭐라 했는데 채팅으로만 안 했습니다, 이러는 거야. 아니 내가 어떻게 알아, 지들끼리 디스코드로 뭔 짓을 했는지. 길드원이 다섯 명이고 아닌 사람이 세 명인데 그러면 죽었을 때 채팅으로 사과라도 해야지. 그게 사람 된 도리잖아요. 나머지 사람들이 어떻게 알아. 그래서 제가 세 시간 동안 계속 죽는데 이 정도면 트팟으로 팠어야 매너였다고 생각합니다, 이렇게 쓰니까 그분이 하는 말이, 제가 여기서 진짜 뚜껑이 열렸어요. 근데 그 리퍼 친구가 방어구가 깨진 걸 확인 못했대요. 그거 알아차리고는 그때부터 열심히 했다고 합니다, 이러는 거야. 아니 저걸 지금 쉴드라고 치는 거야? 진심으로? 아니 방어구 깨졌다고? 알바노. 내가 그런 것까지 신경 써줘야 돼? 그러면 방어구 수리하고 왜 누클했어? 아 아니 아니 아니. 근데 사실 누클했어도 상관없어. 계속 죽었어도 상관없어. 알고 보니 길드팟이어서 배신감 든 것도 상관없어. 삼, 사강 클리어하는데 두 시간 반이 걸렸어도 상관없어요. 근데 내가 진짜 화난 건 뭐냐면, 나는 그냥 사과 한마디 했으면 진짜 그 레이드 끝나고 아무 생각 없었을 것 같아. 난 사과만 하면 악의적인 거 아니면 그냥 다 넘어가요. 어느 정도는. 끝나고 공대장님이랑 얘기할 때 서로 욕하고 나쁜 말하고 이러진 않았어요. 그냥 저 말도 안 되는 쉴드 쳐주는 거 보고 그냥 탈로 부르고 나왔어요. 더 이상 상대하기 싫어가지고. 저도 물론 두 시간 반 동안 잘하기만 한 건 아니야. 저도 한 세 번인가 죽었던 것 같아요, 제 기억에. 근데 저건 진짜 아니다 싶더라고. 끝나고 나와서 진짜 혼잣말 계속했어요. 와, 어떻게 저렇게 뻔뻔하지? 와, 쉴드를 어떻게 줬다고 치지? 무슨 환각 보는 사람 마냥 <laughs> 혼잣말 계속해서 줬대. 화가 너무 나가지고. 모든 지인팟이 이런 건 아니지만 한번 대인 경험이 생기니까 이전처럼 아무 생각 없이 다니진 못하겠더라고. 어, 이거 말하면서 화내지 말자고 이제 다짐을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, 근데 이런 일을 아마 다들 한 번쯤은 겪어보지 않았을까.